강원도 삼척과 태백 경계를 이루는 백두대간상의 동편의 환선굴을 안고 삥 돌아가는 백두대간 산행 영상입니다. 댓재에서 피재까지 하루에 산행한 영상 자료를 두 구간으로 나누어서 편집했습니다. 앞부분은 야간 산행이라서 좀 화면이
동해 휴게소 도착해서 저 밤바다의 파도가 조금씩 보이는군요. 바람이 거세게 불어요. 해발 810, 6시 5분 댓재 출발합니다. 바람이 아주 세게 불어요. 하늘은 아주 오늘 달이 날씨가 청명한 것 같아요. 25분 동안 한 30도 정도 경사길을 따라서 여기까지 아마 황장산인 것 같은데 왔습니다. 이제 능선이에요. 지금부터는. 여기가 황장산 한 25분 동안 아주 계속되는 경사길을 따라왔어요. 지금부터는 이제 경사 없이 능선. 황장산 왼쪽 멀리는 동해바다의 그 불빛 조금 보이는 여기 995m. 6시 33분 930 안부를 지금 지나고 있어요. 6시 42분 여기 1010인데 바로 앞에 1020, 한 6시 45분 1045봉에 올라왔어요. 우리는 지금 왼쪽으로 삼척, 다른 쪽으로 태백 경계 능선을 걷고 있는데 바람이 오늘 꽤 불고 있어요. 왼쪽은 아주 심한 낭떠러지.
49분이 지났고요. 지금 1059봉으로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잡목 말고 이제 소나무가 몇 그루 처음 나오네. 네 번째 봉우리인 1020봉을 지금 지납니다. 앞에 다섯 번째 봉우리가 보이고 7시 13분 1070봉이 아니고 1080봉에서 바라보는 왼쪽 억새밭 사이를 지나는구만. 7시 35분 왼쪽에는 이제 구름 위로 능선이 올랐는데 왼쪽에 지금 해가 떠오르는 거.
1062봉을 통과합니다. 왼쪽 동편의 마로면 활기리 계곡.
자, 태양아 솟아라 힘차게 올라오라. 자, 동녘의 구름 위로 지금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태양은 돋았고 우리가 앞으로 갈 능선이요, 덕항산 쪽으로 갑니다. 앞으로 갈 능선길이 7시 51분 1005m의 임도와 앞에 그 밭이 있는 데 도착했어요. 큰 재에서 뒤돌아보는 우리가 지금 내려온 능선과 동쪽에 보이는 산야들입니다.
7시 57분 계속 임도를 따라갔는데 주변은 전부 채소밭 고냉지. 7시 59분 앞에 보이는 봉우리 위에는 탱크 같은 게 있고 안테나도 있고 그러네. 8시 8분 1070봉이에요. 안테나가 보이는 데인데 그래서 뒤돌아본 거예요. 물탱크 있는 데서 이쪽이 이제 동북쪽 채소단지에서 저 앞에 가는 게 아니라 또 좌측으로 내려가네. 여긴가? 이 밭에서 길을 잘 찾아야 되는 거. 앞에 포장도로가 보이고, 아니 도로가 보이고, 채소단지 그 한가운데 계곡에는 이 서남쪽으로 되나요? 여기 서쪽으로 되나요? 네, 마을이 하나 있네. 그 채소단지 동쪽으로 있는 봉우리, 우리 저기는 올라가지 않았어요. 앞에 있는 그 바위들이에요. 8시 20분 마을 동산 1015봉을 내려갑니다. 채소밭 뒤에 있는 봉우리. 이 마을이 광동댐 단지 1035봉이니까 여기 지금 바위 사이에서 김이 안 되겠어. 이게 뭐 환선굴하고 아마 통한 데 같아요. 1040봉에 올라왔습니다. 8시 35분 해발 930m 있는 장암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부터 그 환선굴로 이제 내려가는 저 로프가 있네. 앞으로 갈 능선길이에요. 965봉을 지납니다. 장암재 다음 봉우리에요. 8시 54분 전 봉우리에서 계속된 995봉 우측으로 갑니다. 이 아래가 지금 환선굴 있는 계곡이에요. 계곡 저 아래 그 바위들이 보이는데 9시 3분 덕항산 오르기 전에 있는 공터인데 이게 헬기장인가? 거가 헬기장 맞네. 지금 여기 헬기장 다음 낙엽성 지대를 걸어요. 뒤돌아보면 저쪽에 채소밭 단지와 이게 지금 우리가 내려온 봉우리고 9시 11분, 9시 20분 이 지각산이에요. 지각산. 지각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이 주차장, 환선굴 주차장하고 이게 환선동굴 계곡이에요. 조금 전에 봤던 그 환선동굴 있는 봉우리 뒤로는 그 채소단지인데 엄청 많이 훼손됐죠. 맨 뒤에 게 황장산이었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댓재에서 올라왔던 환선동굴 계곡 그 암릉들을 다시 한번 보죠. 네. 지각산에서 지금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9시 36분 지각산 다음 1020봉을 지납니다. 환선동굴 올라오는데 그 주차장 앞에 보이는 촛대봉. 9시 40분 1040 능선에 올라와서 지금 가고 있어요. 9시 46분 1055봉을 좌로 traverse. 9시 52분 1030 능선에 오릅니다. 왼쪽에 있는 환선계곡을 안고 돌아요. 봐.
1040봉에서 지금 내려가면 저 아래에 무슨 고개가 있네. 9시 56분 그 안부에 왔어요. 쉼터로 돼 있고 덕항산은 400m 남았네. 환선동굴 계곡 남쪽에 있는 봉우리들. 10시 8분 1071m의 덕항산 정상에 올라왔어요. 앞에는 감시초소가 있고 피제까지 7시간, 황장산까지 4시간이라고. 덕항산 여기 살림초소. 아, 됐고요. 덕항산 정상입니다. 덕항산 정상에서 바라본 동쪽 산야들이, 이쪽은 북쪽이고 저쪽이 환선동굴 계곡입니다. 앞에 올라갈 봉우리. 10시 17분 공터를 지나네. 저 앞에 봉우리로 올라가요. 10시 20분 천오능선이네. 10시 24분 천봉을 지나는데 왼쪽은 좀 심한 절벽이에요. 노목지대입니다. 10시 27분 여기 저 부시령이, 구부시령에 도착했어요.
아, 여기 써있네요. 근데 지워졌네.
돌탑 조그마한 게 있고 960입니다.